자, 9번. 그림은 원자가 이온으로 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면, 자, 원자 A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9입니다. 그럼 원자는 중성을 나타나기 때문에 전자의 총 전하량도 마이너스 9가 돼야 됩니다. 즉 9개가 돼야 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A 이온이 됐는데요. 보면 전자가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가 더 많아졌습니다. 전자가. 그래서 전자를 얻어서 음이온이 된 겁니다. 자, 맞습니다. 자, A 이온을 이온식으로 나타내면 전자 하나를 얻었기 때문에 A-로 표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틀렸습니다. 자, 디귿 A와 원자 A와 A 이온은 원자핵의 전하량이 같다. 둘 다 전하량은 플러스 9로 같습니다. 답은 기역 디귿 4번이 정답입니다. 자, 10번 여러 가지 이온 중 원자가 전자를 가장 많이 잃어서 생성된 것은, 전자를 잃어버리면 양이온이 되는데요. 얘는 전자를 하나 잃어버렸고, 얘는 전자를 두 개 잃어버렸고, 얘는 전자를 세 개 잃어버렸기 때문에 답은 5번이 됩니다. 자, 11번. 자, 그림은 이미 원자 A와 그 이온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자, 얘는 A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3이고 전자의 총 전하량이 마이너스 3. 자, 중성을 나타내는 원자입니다. 자, 얘는 전자가 하나 잃어버려서 음이온이 된 것, 양이온이 된. 11번 그림은 이미 원자 A와 그 이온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자, A를 보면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3이고 전자의 총 전하량이 마이너스 3으로 중성을 나타내는 원자이고요. 얘는 이온이 됐는데요. 전자를 하나 잃어버려서 양이온이 된 겁니다. 자, 기역. A 이온은 음이온이다. 아닙니다. 전자를 잃어서 양이온이 됐습니다. 니은 A 이온을 이온식으로 나타내면 A 플러스 맞습니다. 자, 디귿. 원자 A와 A 이온은 원자핵의 전하량이 같다. 둘 다 플러스 3으로 같습니다. 답은 니은 디귿, 답은 4번입니다.
자, 12번. 그림은 나트륨 원자와 플루오린 원자가 각각 이온으로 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이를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나트륨 원자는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다. 자, 원자는 중성 상태이기 때문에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플로린 원자도 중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습니다. 3번 나트륨 이온은 나트륨 원자보다 전자가 한 개 더 적다. 맞습니다. 전자를 하나 잃어버리고 Na 플러스가 됐습니다. 자, 4번 나트륨 이온은 플러스 전하량이 마이너스 전하량보다 큽니다. 적은 게 아니라 이게 틀렸습니다. 자, 5번 플로린화 이온은 플로린 원자보다 전자가 한 개 더 많다. 자, 전자를 하나 얻어서 음이온이 됐기 때문에 이 말은 맞습니다. 자, 답은 4번입니다. 자, 13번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자, 이거 소금물을 의미합니다. 질산은 수용액의 반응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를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가와 나 수용액은 전류가 흐른다. 자, 양이온, 음이온, 즉 전하를 띤 입자가 있으면 전류가 흐릅니다. 맞습니다. 다 2번 다 수용액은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다 수용액 속에도 전하를 띤 입자가 있으므로 전류가 흐릅니다. 자, 정답은 2번이고요. 3번 가와 다 수용액의 불꽃색은 같다. 자, 가 속에 나트륨이 들어있고요. 다 속에도 나트륨이 있는데 나트륨 금속은 노란색의 불꽃색을 나타내죠. 그래서 맞습니다. 자, 4번 다에서 생성된 흰색 앙금은 AgCl이다. 즉 염화은이다. 우리가 읽을 때 음이온 먼저 읽죠. 염화은이다. 자, 그림을 보면 자, 나트륨 이온이 그대로 수용액 속에 있고 그 다음에 질산 이온도 수용액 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 Ag 플러스가 여기 앙금 속에 있을 것이고 Cl 마이너스가 앙금 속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두 개가 반응하면 염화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앙금은 물에 녹지 않고 흰색을 나타내죠. 맞습니다. 자, 5번 나트륨 이온과 질산 이온은 반응하지 않는다. 그래서 수용액 속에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14번 정평이는 수입 화장품에서 납 성분이 검출되었다는 뉴스를 듣고 화장품에 납 성분이 들어있는지 확인하려고 한다. 이때 이용할 수 있는 이온으로 옳은 것은, 자, 납은 PB인데요. 자, 납이 들어간 앙금은 우리가 몇 가지 앙금 반응식이 있었는데 보면 납 이온과 아이오딘화 이온이 반응해서 아이오딘화 납, 즉 노란색 앙금을 나타냈죠. 그래서 답 1번 아이오딘화 이온을 이용하면 됩니다. 자, 15번 그림은 질산칼슘 수용액에 탄산나트륨 수용액을 넣었을 때 반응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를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질산칼륨은 물에 잘 녹는다. 자, 물에 녹아서 이온이 들어 있습니다. 2번 탄산칼슘은 물에 잘 녹지 않는다. 자, 보면 이 탄산칼슘은 두 용액을 섞었을 텐데요. 탄산칼슘, 즉 Ca와 CO3가 반응해서 물에 녹지 않는 흰색 앙금을 만들었기 때문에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혼합용액의 불꽃색은 노란색이다. 혼합용액 속에 자, 나트륨 이온이 그대로 들어있기 때문에 노란색을 띱니다. 그 다음에 4번 혼합용액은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전하를 띤 입자가 있기 때문에 전류가 흐릅니다. 답은 4번이고요. 자, 5번 질산칼슘 수용액과 탄산나트륨 수용액은 전류가 흐른다. 전하를 띤 입자가 있기 때문에 전류가 흐릅니다. 16번 그림은 A 수용액에 질산납 수용액을 넣었을 때 혼합 수용액에서 노란색 앙금이 생기는 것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물질 A의 화학식으로 옳은 것은, 자, 혼합 수용액에 칼륨 이온이 있는데요. 질산납 수용액에는 칼륨 이온이 없기 때문에 이 칼륨 이온은 A 수용액에 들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칼륨 이온이 들어가 있는 것은 2번, 3번, 5번인데요. 그러면 2번, 3번, 5번 중에서 보면 자, 질산 이온은 있고 납 이온이 혼합 용액에 보이지 않는 것은 납 이온이 앙금 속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납이 들어간 것 중에 노란색 앙금을 띠는 것은 좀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요. PbI2입니다. 즉 아이오딘화 납인데요. 그러면 아이오딘화 이온은 여기 없기 때문에 A 수용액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물질 A는 KI, 아이오딘화 칼륨입니다. 답은 3번입니다. 자, 우리가 화학